안녕하세요. 약간 의외의 조합인데요?
트러블 좋아.
<laughs> 원래 이렇게 일찍 안 오시잖아요.
아, 지금 다치고 나서 운동을 많이 못해서 운동해야지.
네. 아,
미리 나와서.
경기도 좀 뛰셨잖아요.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네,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오래 계시는데 TMI 없어요?
TMI가 어딨어요. 집에 가고 싶어. 너무 오래 있었어요.
이러면 통편집인데?
네, 통편집 해줘.
따라 들어가려고.
왜요 또? 아, 선수 공간이에요.
네. 팬분들은 이런 공간을 궁금해하실 거예요.
아니, 여기 선수들 공간이라니까요.
소개 좀 해줄래요?
뭔 소개를 해줘요? 여기 소개 다 돼 있고 막 이름하고 여기 이름표.
영영 옆에 딱 붙어 계시네요.
두 번째니까. 첫 번째 나이순 나이순대로 돼 있잖아.
방졸 탈출하셨어요?
아니요.
방졸 하고 있어요 지금도?
이틀 정도 준영이 와 있었잖아요. 그때 잠시 갔다가 다시 왔어. 제자리로.
자처한 거예요? 아니면?
아니, 원래 원상 복귀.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요? 좋아하죠. 지는 편하게 쓰고 선배는 선배는 제 승현이 저랑 썼었거든요.
누구랑 쓰는데요? 아 그래?
몇 번.
네.
반 죽여놓는 거.
아니 저번에 슈팅 저지 잊어버렸다 그랬잖아요.
기분 안 좋아. 왜요? 아, 슈팅복이 없어졌어.
슈팅 저지.
아, 원정 가서? 맞아요, 찾았어요.
어디 있었어요?
아까 용인에 빨래 주신 어머님 계시는데 저희 용인에 가면은 이렇게 있어요.
네.
이렇게 이름이. 그러면 이게 번호대로 해주시는데 태영이 거에 몰아져 있더라고.
아, 네, 네. 아, 약간 실수가 있었던 거네요.
아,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제가 그걸 발견했거든요.
네, 네.
이렇게 많더라고. 잊어버린 사람들 많잖아요.
네.
근데 안 알려줬어. 알아서 찾으라고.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입고 왔어.
굉장히 해맑아 보이십니다.
윌슨 입으라 그래가지고 입고 왔어.
콜.
Canada.
토론토?
Not cold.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일 바쁜 사람인데.
출근길이요? 왜요?
뭐 받으셨어요?
네, 팬분이 선물 주셨어요. 액자도 받고 케이크도 받고 되게 선물 많이 받았어요.
아, 팬분들이 되게 축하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네,
호두?
호두 과자도 받았고 되게 많이 받았어요.
팬분들께 사랑 많이 받고 계시는 것 같거든요.
네, 많이 받고 항상 저를 좋아해 주신 팬분들에게 너무 감사하고 사랑해.
슛감 너무 좋던데 오늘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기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새 신발이에요? 동백 유니폼에 깔맞춤한 것 같은데.
맞아요.
<laughs> 맞춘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구했어요.
패션에 민감하구나.
아니, 왜냐면 전에 신었던 색이 이거랑 좀 안 맞거든요. 유니폼 검은색이랑 색깔 좀 맞추고 싶었어요. 예쁜 것 같은데요?
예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팬분들도 좋아해 주셔가지고 작년 거보다 더 이쁘지 않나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유니폼만 봤을 때 <laughs> 피디님 좀 나쁜데.
보고 싶은 사람 없어요?
대원이?
아, 그 얘기 했잖아. 대건 선수 연락 안 와요?
연락하죠. 연락하고 있어요.
연락 와요?
안부 연락. 뭐 위에 별로 없는지 살아있는지 확인. <laughs>
아까 막 뭐라 하시더라고요. 무슨 얘기 하셨어요?
오늘 몸 푸는데 슛이 좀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놀리셔가지고.
수비를 강조해요? 슛을 강조해요?
둘 다 항상 동시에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아, 둘 다.
네네네. 경기 전에는 슈팅으로 많이 하니까 몸 푸는 거를 슛을 좀 더 얘기해 주시긴 하죠. 피드백 같은 거.
이주영에게 신코치님이란?
행운? <laughs> 행운?
행운?
네.
만나서 행운이다?
네. 성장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행운이죠.
Now you know it. Came with the truth. 두고만 보고 즐기고
<laughs>
속공 때 조금 넓게 뛰어가 그냥. 네. 슛 찬스 더 많이 나게. 속공 때 많이 잡아먹어야지.
생각 없이 움직이지 말고 진짜 볼을 잡아주려고 움직여.
아니 내가 보기에는 2대 할 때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근이랑 케빈이랑 너랑 나랑 웅이랑 2대 하면은 초이만 올라오고 나머지 다 코너에 박혀 있어. 코너 있어. 벌려줘, 벌려줘. 웅이가 그만큼 패스 시야 나오게.
자, 농구 재밌잖아 이렇게 하니까. 그지?
Fun.
할 수 충분히 할 수 있다고.
It's fun. We can do it.
체력 안배만 좀 잘 해가지고 해보자고. 체력 안배. 오늘 게임 놓치면 안 돼. 이렇게 열심히 하고 게임 놓치면 안 된다고, 그지?
Let's win this game.
놓치면 빨리 가서 파울로 정리를 해.
If you miss someone, foul and stop the ball, stop the game, okay?
지금 오펜스는 형들이 잘해주잖아. 그지?
네.
조금만 더 신경 쓰면
반에서 해야 돼.
리바운드 좀만 리바운드 좀 오케이.
리바운드. 1, 2, 3.
무슨 대화 나누셨어요?
애기 근황.
야, 조만간 포물선 이씨 천장 똑같어.
아, 또 왜 슛 가지고 뭐라 그래? 거야. 인형이 따라오고 있구만.
아, 그러니까 왜 그쪽으로 가는 거야 갑자기?
인형이 형 지금 미안하다.
아니.
이거 꼭 올려주세요 이거.
아니 그게 아니고.
인형이 형 슛.
미안한데 내가 너보다 일령이랑 더 많이 있었어. 얘 원래 포물선이 그 정도가 아니었잖아. 큰일 났다. 야, 최준용 감 잡았다 지금. 야, 난리 났다 지금. 할 때는 이미 마음가짐이 남달라.
아, 맞아.
애기 때부터 알았어, 애기 때부터.
얘 진짜야. 나 얘 태어났을 때 알고 있었어.
아, 어떡해요?
아버지들끼리 회사 놀아.
그래서 농구한 거야?
내가 먼저 시작했지. 근데 얘는 그때는 너무 어렸으니까 좀 늦게 시작했어. 근데 서울 올라온 거는 나 따라서 올라온 건 맞아. 나 지금 모비스 경기 때 지금 나 자고 일어났거든? 야, 몸을 진짜 누가 때린 것 같아. 와, 진짜 프림이랑 쇼농 막다가 야, 진짜 누가 때려 맞은 것 같아. 진짜 여기 다 아파. 진짜 그날 진짜 나 몇 번 넘어졌냐? 와.
버티는 것도 진짜 대단한 거예요.
오늘도 원희 상대하셔야 되잖아요.
에? 아니야. 준영이가 다 알아서 해줄 거야.
왔어요? 소개.
윤서야. 윤서.
윤서 자랑 좀 해주세요.
자랑? 존재 자체가 자랑이지.
아.
그래야지. 7개월. 7개월 하기 어때? Nope. 제가 한창 낯가릴 때 알지. 가볼래요? 가볼래? 오, 가? 오.
갔어.
야, 날 좋아하네.
루빈이 이때 생각나세요?
네.
어?
왜 울었어?
아들 아빠.
왜 울었어? 너 싫대.
너 싫대. 아들 아빠는 싫어.
이제 얼마 아, 너가 이렇게 하니까, 야, 너가 이렇게 하니까 야, 이러고 돼.
안 가잖아.
봐봐. 오, 야, 낯을 안 가리네. 웬일이야? 윤서?
우리 딸기운 받아가셨잖아요. 결과 어떻게 됐어요?
야, 그래, 딸기운.
아들이요.
야, 아들이야. 예.
아들 둘 아빠.
셋째? 셋째가?
여기 루빈이 왔는데, 여기 루빈아. 여기 루빈아. 여기 루빈이 찍어주세요. 여기 루빈이.
루빈이.
여기 루빈아.
아, 근데 얘가 진짜 루빈이랑 판박이야.
아, 내가 조엘이랑 판박이지.
그래서 너는 뭐?
승현이 형이 또 있네 여기.
아이, 나 닮았다고 하지 말라고. 나 닮으면 안 돼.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알았어, 알았어. 어? 옆에 비어있는지 몰랐어. 흥분해서 몰랐다고.
아무도 없었다고.
시간 없어서 몰랐다고. 아.
우리가 offense를 실패를 해도 천천히 해가지고 백코트가 된다 그러면 상대한테 득점을 쉽게 안 준다. 그거만 생각을 한번 해보면 게임 내용이 나온다. 정돈이 된 디펜스에서 우리가 득점을 많이 안 준다는 거야. 그거만 생각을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offense를 착실하게 잘 해보자는 거야. 자, 리바운드 지금까지 다 같이 가담해주고.
빨리 공격해, 빨리.
1, 2, 3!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한 경기가 2024년 마지막 홈 경기입니다.
어둠 속을 항해하는 너의 바다에 내가 잠시나마 등대가 돼 널 비춰준다면 그 순간만큼은 너도 다시 고개를 들고 너의 머리 위에 꽃핀 별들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